이천이십이 년 최고의 공포 인디게임 아만다 더 어드벤처가 또다시 업데이트되었다고 합니다. 새롭게 추가된 내용을 분석하던 저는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왜 제가 화들짝 놀랐는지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우선 시작화면 왼쪽에 보이는 액자 속 그림이 바뀌었죠. 원래는 세 마리의 곰이 있는 숲속 그림이었는데 남매 같아 보이는 한 쌍의 남녀가 어부바를 한 채 길을 걷고 있는데 눈은 검은색 볼펜으로 칠해져 있는 굉장히 기이한 그림으로 바뀌었습니다. 저 그림 속에 숨겨진 놀라운 비밀은 조금 이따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테이프를 하나씩 틀어볼 건데 에피소드 일은 달라진 게 없으니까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두 번째 에피소드 테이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울리가 우리를 다급하게 소환하겠죠.
Oh, it's you.
어.
Okay, we don't have much time. Whatever you do, don't.
Hi, everyone.
바로 저지 당하고 뒤에
I'm Amanda.
And I'm Wooly.
보이는 쓰레기장도 점점 의심이 되더라고요.
Today, we're going to get meat for Grandma.
저 쓰레기 봉투엔 뭐가 들어있을까?
But isn't Grandma a vegetarian?
Can you tell us where the butcher is?
여기서도 딱히 변한 게 없죠? 아이스크림 가게를 누르면 화가 난 아만다를 볼 수 있습니다.
Can you tell us where the butcher is? The butcher?
정색하는 아만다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울리 굉장히 불쌍해 보이죠?
There it is. Let's go.
저기 있네.
Hello, Meat Man.
사실 여기도 숨겨진 엄청난 내용이 있는데 잠시 후에 설명드릴게요.
Can you tell the Meat Man what we need?
울리야 미안하다. 비밀암호 램 입력 들어갑니다.
Can you tell the Meat Man what we need?
하지마 하는데 어쩔 수 없어. 너를 끝장내야겠어.
Tell him what we need.
램이라고 입력하면
That's right.
자, 고기 아저씨 내려갔다가 신선한 양고기를 가지고 올라오죠. 양고기 바로 불판 위에다가 구워가지고 먹으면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는데, 자, 아만다 표정 주목해주세요. 점점 미소가 사라지고 고개를 돌립니다. 눈 마주칩니다. 화들짝 놀랍니다. 지금까지는 똑같죠? 딱히 달라진 게 없는데? 자, 시크릿 에피소드 테이프도 생겨났습니다. 그럼 바로 요거 틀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바뀐 게 있으니까 더욱더 주목해주세요. <gasps> 뭐야? 어? 숲속이 보이고 피자국 같은 곳에 동그라미가 쳐져 있었죠? 뭐야? 설마 저기에 울리가 묻혀있는 거야? 울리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이거는 끝날 때 나오는 건데. 와우! 이런 식으로 엔딩이 바로 나오게 됩니다. 사진에 동그라미가 쳐져 있던 걸로 봐선 그 장소에 특별한 무언가가 있다라는 걸 암시하고 있는 것 같은데 과연 무엇일까요? 그리고 지금 엔딩 크레딧에 보면 아트 디렉터 해가지고 제임스 프렛이라고 있잖아요. 이분의 이름 잘 기억해 주세요. 그럼 이번엔 여기서 meat를 입력했을 때 어떤 변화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That's right.
아만다가 정색하면서 울리를 째려보는 건 똑같죠? 세 번째 테이프 바로 넣어봅니다. 자,
It's dark out.
Let's go home.
집으로 가자고 하고 있는데 여기 보이는 털, 울리의 털일 확률이 굉장히 높죠. 나 집에 안 들어가. 나 죽일 거잖아.
Home!
싫어. 안 가. 아, 알았어.
Point to the house.
제발 그런 표정 짓지 마.
Knock on the door.
문을 열면 아만다의 눈을 잘 보세요. 헉! 눈동자가 사라져버리죠. 이러면서 갑자기 흑백 화면으로 바뀌게 되고 hello라고 입력하면 따다다다다 하면서 또 악마 등장하겠지. 이젠 뭐 낯이 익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 화면 속에 있는 액자 속 그림부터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데이터를 뜯어보면 총 네 가지 그림이 존재하는데요. 첫 번째 그림은 낙서가 되지 않은 원본인 것 같은데 소년과 소녀의 눈을 보면 눈동자가 그려져 있지 않죠. 그리고 두 번째 그림, 우리가 게임 속에서 확인한 그림을 보면 검은색 볼펜으로 눈동자를 그려주는 대신 눈을 완전 파제껴 버렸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그림, 이거 세 번째 그림이 아닙니다. 그림 삼은 게임 데이터 속에서 사라져 있어요. 이 그림은 눈뿐만 아니라 얼굴 전체를 검은색 볼펜으로 낙서를 해놨죠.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그림을 보면 놀랍게도 소년과 소녀로 추정되는 사진이 모자이크 처리되어 있음을 볼 수 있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론 남매로 추정되는 이 사람들은 실존 인물에서 따왔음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을 보면 눈 부분에 검은 색깔 모자이크가 분명히 찍혀 있죠. 원본 사진에는 눈동자가 표현되어 있는데 그림 속에는 눈동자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미국을 비롯한 서양권에서는 눈동자를 사람의 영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진 속엔 분명히 있는 눈동자가 그림에는 표현되지 않았다? 그리고 검은색 볼펜으로 눈동자를 파버렸다? 이를 통해 이 두 사람은 현재 영혼이 없는 상태, 즉 죽은 상태일 수도 있다 라는 걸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진을 보시면 남자아이는 회색깔 티를, 여자아이는 남색 티를 입고 있잖아요. 그림으로 넘어가면 놀랍게도 남자는 초록색, 여자는 노란색 티를 입고 있어요. 소녀의 옷차림을 자세히 보세요. 노란색 티셔츠에 파란색 바지, 그리고 부츠를 신고 있네? 게임 속 아만다와 똑같은 옷차림이죠. 즉 아만다는 그림 속의 이 캐릭터와 동일 인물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림 속의 이 남자는 게임 속에 등장하는 또 하나의 생명체, 울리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이번엔 두 번째 테이프 속에 등장한 의문의 사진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데이트되기 전에는 집이 등장하는 사진, 오솔길 사진, 양으로 추정되는 고기가 매달려 있는 도축장 사진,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왔었는데 이번엔 숲속을 보여주는 위성사진과 함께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쳐져 있는 지점이 있죠.
게임의 흐름상 울리가 죽은 곳이 바로 저곳이야 라는 걸 나타내는 것 같은데 오른쪽 위편에 보시면 하얀 색깔로 무언가가 쓰여져 있거든요. 밝기 값을 조정해가지고 저 글자가 조금 더 잘 보이게 해보니 제가 생각하기에는 삼 씨 이공이이라고 쓰여져 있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여기서 이천이십이는 분명 올해를 나타내는 것 같은데 앞에 적혀있는 삼 씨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리고 놀랍게도 저는 구글어스를 통해 이곳의 정확한 위치를 알아냈습니다. 게임 속 공간과 완전 똑같죠? 그리고 오른쪽 위편에 보시면 삼 씨 이천이십이 같은 숫자는 쓰여져 있지 않습니다. 즉 그 숫자와 문자는 개발자가 우리에게 보내는 메시지예요. 지도를 조금 축소해가지고 이곳이 어딘지를 확인해보면 오른쪽에 해밀턴이라는 도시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조금 더 축소를 해보면 오른쪽 위에 보이는 이 도시의 이름이 토론토입니다. 즉 이곳은 캐나다예요. 도대체 이 해밀턴이라는 도시가 상징하는 건 무엇일까요? 엔딩 크레딧에서 본 제임스 프렛이라는 이름 기억하시죠? 그분의 트위터를 확인해보면 놀랍게도 이분의 거주지 해밀턴입니다. 게임 개발자의 거주지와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이라는 겁니다. 과연 이 제임스 프렛 아저씨는 어떤 의도로 이 사진을 남기게 된 걸까요? 지금부터 이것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제 주관적인 견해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재미로만 들어주세요. 범죄자들, 사이코패스들 중 일부는 자신의 범죄를 기록하거나 기념하기 위한 트로피를 만든다고 하는데요. 게임 개발자 제임스 프렛이 자신의 범죄 사실을 게임으로 남겨놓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림으로 대표되는 가상세계, 그리고 사진으로 상징되는 현실세계, 게임 속 가상세계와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세계도 같은 의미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사진 속에 있는 소년과 소녀는 그림으로는 이렇게 표현되었고 게임 속 아만다의 복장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가상세계 속 아만다는 현실세계 속 저 소녀를 상징하고 가상세계 속 울리는 저 소년을 상징하겠죠. 게임 속 울리는 두 번째 에피소드 속 영상까지만 등장하게 되고 세 번째 테이프와 비밀 테이프에선 사라져 버리죠. 그 울리를 죽였을 거라고 생각되는 악마를 게임 마지막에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악마는 티비 속에 비친 우리의 모습이었죠. 악마로 묘사되는 플레이어가 아만다와 함께 울리를 죽였다. 이걸 현실 세계에 대입해보면 이 게임을 만든 개발자가 소녀와 함께 혹은 소녀의 도움을 받아서 소년을 죽였다. 그리고 이 게임 개발자는 자신의 범행을 기념하기 위해 아만다 더 어드벤처라는 게임을 만들었다. 그리고 이 사이코패스들의 특징은 자신의 완전 범죄를 드러내고 자랑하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게임 곳곳에 힌트를 숨겨뒀습니다. 울리로 대변되는 현실 세계에서의 피해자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려주려고요. 하지만 우리는 범행이 일어난 장소의 위치만 특정 가능할 뿐 그 어떤 직접적인 단서도 확인할 수 없습니다. 게임 개발자도 사람인지라 경찰에게 붙잡히긴 싫은 거겠죠. 어쩌면 그 살인자는 저를 비롯한 많은 유튜버들의 분석 영상 내용을 보면서 비웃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테이프에서 고기 아저씨를 만나러 갈 때 Hi Meat Man 이후에 노이즈가 막 생기잖아요. 분명 고기 아저씨는 뭐라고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하지만 게임 개발자가 의도적으로 노이즈 처리해서 목소리를 삭제해버렸죠. 그 이유는 지금까지의 분석을 생각해보면 아주 간단합니다. 가상세계 속 고기 아저씨를 상징하는 현실세계 속 인물이 바로 울리를 살해한 살인자, 그리고 게임의 노이즈를 만들 수 있는 당사자, 게임 개발자 본인이기 때문이죠. 이건 진짜 제가 분석하고도 소름이 돋아가지고 닭살이 한 세 시간 정도 붙어 있었어요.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업데이트가 진행되면 우리는 진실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겠죠. 그날을 기대해보면서 다음 시간을 기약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